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우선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충남 예산 예당 저수지 상류마을에 위치한 멋진 전원주택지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잘 만져진 전원주택지로 20여 세대의 전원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5채 전원주택이 들어섰고요. 외지에서 이주한 귀촌하신 그런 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도로, 위치, 방향, 땅 모양, 주변 환경 뭘 봐도 나무랄 게 없는 멋진 그런 전원주택지니까요. 이 영상 꼼꼼히 챙겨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토지 현황 보겠습니다. 두 필지입니다. 두 필지 면적은 똑같습니다. 각각 299평씩, 그러니까 300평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의상 1번 필지, 2번 필지로 구분을 해놨는데요. 모두 299평으로 주택 한 채 짓고 정원과 텃밭 일구기에 딱 좋은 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에 지은 주택, 이것도 이번에 지었는데요. 여기도 299평 똑같은 크기의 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원도 꾸미고 텃밭도 만들고 정말 재밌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토지 이력 공개하겠습니다. 이 땅이요, 10여 년 전에 5천여 평을 한 사람이 사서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었습니다. 건축허가를 모두 받아서 토목공사를 완료하였고요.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는 남향의 햇살 가득한 토지입니다. 단지 내 도로도 양쪽으로 진출입할 수 있도록 도로를 내었고요. 단지 내 도로도 폭 6m로 도로가 넓습니다. 여기 수도 들어오고 오폐수 관로 공사도 모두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경계에 석축 쌓았고 소나무, 단풍나무로 토지를 좀 꾸며놨습니다. 여기 건축허가 오래돼서요. 지금은 이제 허가가 죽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집을 지으려면 다시 건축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하는 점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정말 상당한 명당이라고 합니다. 이 마을에 사시는 나이 잡수신 분들이 그리 말하는 것을 제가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제가 봐도 명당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흔히 명당이라고 하면 배산임수 전조후고 전광 후엽의 조건을 갖춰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땅이 이런 명당의 조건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좋은 집터라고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땅 마음에 드는 거는요, 땅의 기운이 순해 보인다는 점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황토입니다. 황토로 여기 과거 이 땅에서 곱돌이 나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여기 흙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흙이 깨끗하고 오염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으면서 도로보다 적당히 지대가 높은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모두 남향입니다. 3대가 덕을 쌓아야 만난다는 남향집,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을 수 있겠습니다. 2차선 도로 건너편에는 수백 년 된 느티나무 한 그루 있는 것도 운치를 더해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주변 환경 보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예산군 광시면 미곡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광시면 소재지 한우타운으로 유명한 곳이죠. 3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황새공원도 3분 정도의 거리고요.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예당 저수지, 우리나라 최대의 저수지로 아시아 최대의 출렁다리가 있는 국민관광지 예당 저수지의 상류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에서 예당 저수지 한 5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백제 부흥운동의 본거지라고 알려진 봉수산 휴양림 임전성도 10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속도로 접근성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2서해안고속도로 2024년 완공을 목표로 한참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근처에 톨게이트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여기 고속도로 접근성 상당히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에 따라서 반사적 이익으로 투자가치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말 땅이 좋아서 제가 기분 좋게 소개하니까요. 나가지 마시고 현장 안내 방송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잠시 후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예산군 광시면 미곡리라고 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당 저수지 상류 지역에 위치한 남향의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 오늘 두 필지를 소개를 하겠는데요. 모두 986제곱미터 299평, 그러니까 300평 정도 되는 그런 두 필지 땅인데요. 오늘 이 땅하고 요 아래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땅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한번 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땅 설명드리기 전에요. 여기 바로 저희가 이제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수도, 전기, 그 다음에 이제 오수 관로 공사, 이런 기본적인 이제 토목 공사는 전부 다 해놨고요. 조경수도 여러 소나무, 뭐 단풍나무 이렇게 식재를 해놓은 그런 곳입니다. 바로 요 옆에 이 집도 이제 이 땅하고 이제 같은 거였는데 이번에 이분은 집을 지었습니다. 이번에 땅을 사서 집을 지었고요. 네, 보시죠. 이렇게 집을 짓고 이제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앞에도 자, 이렇게 이제 정원 예쁘게 꾸미고 텃밭도 이제 만들어 놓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한 곳이죠. 네. 저 옆에 땅 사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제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땅 300평이니까 넓고요. 여기 이제 단지 내 진입도로도 차 두 대 교행이 가능할 만큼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6m로 이제 허가가 났는데 실제로는 6m가 더 됩니다. 꽤 넓고요. 여기에 이제 한 20여 채 전원주택 단지인데 현재는 5채가 주택이 들어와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저쪽에 하나 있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주택을 짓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입니다. 황토 땅입니다. 네. 여기 이제 지목은 이제 임야인데요. 건축 허가를 이제 받은 그런 땅입니다. 건축 허가를 이제 받아서 집을 지으려고 하다가 이제 집을 짓지 않고 현재는 이제 건축 허가가 이제 죽어 있습니다. 다시 건축 허가를 내야 됩니다. 그렇게 된 땅인데요. 네, 아주 이렇게 하루 종일 해가 드는 남향에 자리하고 있는 이제 그런 땅입니다. 남향으로 이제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이제 그런 땅. 그리고 여기 이제 동네 사람들 증언에 의하면요, 여기가 굉장히 굉장한 명당이랍니다. 네, 여기가 명당이라고 아주 동네 사람들이 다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자, 여기 한 20여 채가 앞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네, 지금은 현재 다섯 채 주택 들어서 있습니다. 네. 아, 이 집은 이번에 지은 집입니다. 이번에요. 자, 이 땅하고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 땅 살 수도 있고요. 자, 이 아래 땅, 이 아래 땅을 살 수도 있습니다. 네, 둘, 자, 이 아래 땅이요. 자, 이렇게 두 필지인데요. 땅이 모두 다 이제 300평씩입니다. 299평씩이고요. 저 앞에가 이제 2차선 도로. 그러니까 오늘 이 매물 장점이 많은데요. 첫째, 집터로 굉장히 좋은 명당에 자리하고 있다고 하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본적인 공사, 토목공사, 그 다음에 관로공사, 그 다음에 이제 수도 라인, 이런 공사들이 다 돼 있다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장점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2차선 도로에 지금 요 바로 앞에가 2차선 도로입니다. 예, 여기서는 낮아서 도로가 안 보이는데요. 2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고, 그리고 방향이 남향이라고 하는 것도 상당한 장점이 됩니다. 네. 네, 황토로 아주 땅이 예쁩니다. 네. 지금 보는 것처럼 소나무 이런 그 정원수들 보시죠. 네.
정원수들 잘 지금 갖고 놨고요. 네. 집만 지으면 이제 되는 그런 땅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요. 예산군 이제 광시면인데, 광시면은 이제 예당 저수지 이제 상류 지역이고요. 예당 저수지가 그러니까 가깝습니다. 그리고 광시면은 이제 한우타운으로 유명하죠. 이제 뭐 토요일, 일요일 되면은 버스로 이제 한우 고기 잡수시러 이제 서울에서도 오고 그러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이제 광시 한우타운이 역에서 한 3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요 바로 앞에 요 산 너머는 그 황새공원이 있습니다. 황새공원. 여기도 아주 관광지로 유명한 곳이죠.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광시 한우타운, 그 다음에 황새공원, 그리고 바로 이쪽 요 산 너머가 바로 예당 저수지입니다. 예당 굉장히 큰 호수죠. 국민관광지라고 그러죠. 동양 최대의 출렁다리가 있는 예당 저수지도 요 바로 산 너머입니다. 그러니까 예당 저수지 상류에 위치하고 남향이고, 네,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이 장점이요. 지금 여기 오려고 하면은 이제 신양 IC나 예산 수덕사 IC로 나오시면 되는데 10분 내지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제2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가 바로 이쪽 저 광시면 소재지 뒤쪽으로 제2 서해안 고속도로가 2024년 이제 완공을 목표로 지금 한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공사가 끝나면은 이쪽에 이제 톨게이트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굉장히 이제 고속도로 접근성도 이제 좋아지는 이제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 이 매물입니다. 딱 멋집니다. 손볼 게 하나도 없고 바로 집만 지으면 되는 그런 곳입니다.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정말 그런 곳입니다. 한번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멋진 땅입니다. 좋은 땅입니다. 이 땅은 이제 주택을 지으실 분들한테 추천을 합니다. 네. 도로 사정 좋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여기 오는 도로가 이제 굉장히 평평한 길로 옵니다. 도로가 평지라서 편안한 도로를 따라서 여기 이제 온다고 하는 그런 또 장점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땅 한번 보시고요. 네. 아, 그리고 저 앞에 저 정자, 큰 정자, 느티나무 하나 있죠. 네, 멋집니다. 네. 이 땅 300평이고요. 두 필지입니다. 네, 한 필지씩 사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석축을 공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도로도 양쪽으로 도로가 있습니다. 다 여기 단지 내에 들어오는 도로를 이렇게 양쪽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관로 공사 보이시죠? 네. 맨홀 보이시죠? 네. 자, 이제 밑에 필지. 자, 요렇게 여기 이제 여기까지 이제 도로 이제 콘크리트 포장해 놨습니다. 여기 최근 작업을 해서 흙이 좀, 도로에 흙이 좀 있네요. 네. 자, 이 땅입니다. 저 위에 땅하고 여기 밑에 땅. 네. 자, 밑에 땅의 모습입니다. 보시죠. 위에 땅 하셔도 되고요. 밑에 땅하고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자, 여기 느티나무 정자 한번 보시죠. 멋지죠? 네. 큰 나무 있습니다. 여기. 네. 땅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로 앞에가 이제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보다는 한 5m 정도 높으네요. 땅이요. 네. 네, 소나무들 보시고요. 예, 오늘 이 매물 현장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 사무실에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유튜브 방송을 다시 보고 싶은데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이요, 네이버 검색창에 최우선 공인중개사를 치시고 검색하십시오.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요, 더 많은 매물을 유튜브 영상과 함께 편한 시간에 여러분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에서도 모바일 앱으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토지면적 299평, 도로, 방향, 땅 모양, 주변 환경 뭘 봐도 이만한 매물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전원주택 지을 땅 찾는 분에게 오늘 이 매물 적극 강력 추천합니다. 이제 가격 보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평당 50만원 해서 매매가 1억 5천만원에 나왔습니다.
토목공사 완료하고 기반시설 공사까지 완료한 토지가 이 가격대라면 여러분 관심 가지시고 이 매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제 이름처럼 고객 여러분을 최우선으로 모시고 안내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시청하신 고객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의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